안녕하세요. 차량관리 전문샵 팅코보스입니다. 이번 작업은 포드익스플로러 투명 언더코팅 작업입니다. 상당 기간 주행하다 작업 요청 주셨는데요. 많은 곳에 녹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빗물과 염화칼슘 때문에 부식이 시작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속화됩니다. 조향기관의 강성을 유지해주는 너트와 조인볼트들의 부식 유격이 생기면 급하게 차를 조작해야 할 때 견고함이 떨어질 수 있겠죠. 출고하자마자 바로 해주시면 좋지만 시기를 놓쳤더라도 언더코팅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 부품의 수명 연장뿐만 아니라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요. 팅코보스의 투명 언더코팅은 기름 기성분의 코팅제가 아니라 내염성과 내구성이 강해서 우리나라의 일반적인 주행 환경에서 반영구적인 고무 보호막을 입혀주게 됩니다. 부품의 순정 모습 그대로 유지하면서 차량 하부를 보호해주게 됩니다. 차량 하부에 수많은 작은 배수로들을 막히지 않게 작업할 수 있고 기존 코팅제보다 많은 곳에 작업되며 불투명하게 덮지 않아서 항상 노출이 되어 있는 내 차의 하부가 어떤 상태인지 그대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홀 안의 깊은 통로에도 코팅이 되며 수명이 짧은 이너왁스보다 긴 세월의 내구성이 있습니다.